올해 팔월에 파랑카레를 구매할 당시 사실 쿠팡은 저에게 두 가지 아이템을 더 소개시켜줬었다는 사실 아시나요? 사실 쿠팡은 파랑카레를 장바구니에 집어넣은 저에게 다른 쪽 품에 숨겨놨던 타코야끼 통조림과 오코노미야끼 통조림을 이어서 추천을 해줬어요. 얘도 아마 내가 파랑카레 집는 거 보면서 느꼈겠지. 찾았다, 내 음식물 쓰레기통 하면서. 뭐 아무튼 그리하여 파랑카레에 이어서 두 통조림도 구매를 하게 되었고, 그 이후로 삼 개월 동안 그 사실을 잊고 지내다가 얼마 전에 방치되어 있던 이 타코야끼 통조림을 우연히 발견해서 드디어 먹게 된 거죠. 처음에는 되게 신났어요.
아싸! 유튜브 소재 개뚜다지!
하면서. 근데 막상 통조림을 까고 보니까 갑자기 안 신나. 오히려 좀 화가 나는 것 같기도 해. 그래도 먹어봐야 설명을 해주고 설명을 해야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갈 테니까 일단은 통조림에 적혀있는 설명대로 접시에 옮겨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줬죠. 근데 그랬더니 한층 더 몰골이 이상해지더라고. 전자레인지에 돌리기 전에는 그래도 타코야끼의 형태를 유지를 해주던 친구들이 돌리고 나니까 속이 뭉개지면서 동그랬던 부분들이 푹푹 꺼지고 그러면서 더 먹기 싫은 비주얼이 되더라고요. 하지만 그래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단은 먹어야 설명이 가능하니까 저 흉측한 비주얼을 참아내고 일단은 먹었는데 맛이 어땠어? 맛이 뭐랄까? 타코야끼 맛이 나긴 하는데 죽은 타코야끼 맛이 나요. 타코야끼 시체 맛. 게다가 문어도 안 들어있어. 내가 맛을 못 느낄 정도로 작은 게 들어있던 건지 아니면 내가 먹은 게 그냥 불량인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먹은 타코야끼엔 문어가 없었어요. 그냥 야끼. 그리고 이 소스! 소스도 한몫을 하는데 소스가 너무 짜서 입안에 자잘한 상처들을 찾아줘요. 약간 베인 상처에 바닷물 같은 거 들어가면 하면서 내가 베인 줄도 모르고 있던 상처를 발견을 하듯이 이 짠 소스로 범벅이 된 야끼를 입에 넣으니까 하면서 입에 있는 줄도 모르던 상처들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 이게 되게 신기해. 어떻게 이러지? 그렇잖아. 보통 음식을 먹으면 어? 좀 짠데? 어? 맛있다. 어? 이건 좀 싱겁네? 하면서 운을 띄우는데 얘는 아따가로 시작을 하니까 맛평가만 들어보면 내가 타코야끼를 씹은 건지 압정을 씹은 건지 모르겠다니까? 아무튼 그 외에도 입에 넣자마자 부서지는 식감에 역한 냄새도 좀 나고 여러가지 좀 문제가 많은 그런 통조림이었다.
얼마나 안 좋았길래 그래?
아, 이건 먹어봐야 아는데. 어... 예시를 좀 들어주자면 저희 집에서 개를 한 마리 키운다고 쳐요. 근데 어느 날 우리 엄마가 집 앞에서 타코야끼를 오천 원어치 사가지고 식탁에 잠시 올려놓은 사이에 저희 집 개가 이 타코야끼를 하나 먹어버린 거예요.
Yeah, boy.
그리고 그걸 본 엄마가 깜짝 놀라가지고
아이고, 이걸 먹으면 어떡해! 뱉어! 뱉어!
하면서 막 손으로 허겁지겁 개 입안에 있는 타코야끼들을 긁어내가지고 옆에 빼놓는데 내가 뒤늦게 집에 와가지고
다녀왔습니다. 뭐야, 타코야끼 사왔네?
하면서 되새김질된 타코야끼를 먹는 맛.